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귀마 추측기 열고 가봅시다. 찾기를 안 되면 양찾기 열고 또 가볼까? 공격. 하태원님 어서오세요. 자진출. 마상 났을 때 상 나가주라 했죠. 변으로 합병 못하게 용서해주고 면포해주고요. 계속 형태 갖추면서 이 떨어져 있는 병들을 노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한님 어서오세요. 이제 상 나가가지고 이 병 노리면서 여기 뛰어 들어가는 수, 그런 것도 생각해 보고요. 차가 이런 자리 잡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상진출해주고 차가 이런 자리 잡는 것도 이 포가 좀, 양포가 좀 부동 만들어 놓고 그런 자리 좀 나쁘지 않고요. 귀마도 나가지고 살랑살랑 배치하면서 나중에 이쪽으로 뭐 안공하고 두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잡아가지고 지금은 때리고 갈까요? 때리고 먹으면 귀마 나가면서 삼거리 하는 수, 유명한 수죠 이것도. 때리면 일단 장거리라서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 상술 따고 귀마 뛰어나가면서 상내나 병내나 병내나 삼거리 먹으면 됩니다. 이거는 갈 길이 없거든요. 먹으면 이제 포가 이렇게 넘어서 차를 건다. 둘 수 있습니다. 마로 막으면서. 근데 이게 마가 마 때리는 게 또 선수, 선수거든요. 포가 차를 걸었을 때 마가 마를 때리면요, 포가 차를 못 먹습니다. 마 장애 외통이기 때문에. 그래서 포가 이렇게 뜨면 마가 마 때리면 포가 다시 넘어서 마를 먹어야 되거든요. 이걸 먹으면 상이 나온다 이런 얘기네. 아, 먹어주기 싫네요. 그죠? 일단은 아, 귀상 나온다니까 좀 치기가 싫다. 그냥 먹을게요. 이것도 먹자. 이거 뭐 언제든지 먹을 수 있을 거야. 그냥 먹으려니까 좀 억울하다. 귀마 이 살을 먹게 되면은 이게 때리면서 좀 두면 좋은데, 이게 상으로 먹으면은 좀 느낌 달라지죠. 이게 또 터뜨려지니까 별로 치기가 싫네요. 굳이 안 때려도 될 것 같습니다. 상이 나오셨고, 이런 자리 정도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좀 가보고 싶네요. 여기 정도 가볼게요. 양포를 좀 묶어놓으면서 이 병을 이렇게 당기면서 이게 상으로 뭐 이렇게 차를 걸거나 그런 거 둘 수 있고요. 나중에 이렇게 삼선 온다 이런 것도 좀 있네요. 일단 말을 한번 빼볼까요? 일단 한번 달라고 한번 해보면서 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여기로 와봤습니다.
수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나중에 뭐 이런 자리 좀 오는 게 좀 있습니다. 상대방분. 삼선 와가지고 포마 양빵 거는 거는 수 정도 생각할 수가 좀 있습니다. 지금 공을 내리면 안 되는데 공을 내리면 바로 달려올 수가 있습니다. 포가 이렇게 먹으면은 상위 때문에 양수겸장에 차가, 아니, 차가 떨어지는 외통이 나오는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살을 좀 올릴게요. 안국을 좀 취해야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두면 이렇게 막아버릴게요. 막아놓고 못 도르게. 저는 때리고 난 뒤에 삼선 오고 이런 거 생각하실 줄 알았는데 그런 거 두지는 않으셨네요. 병을 요렇게 당겨서 그렇죠. 요렇게, 요런 거 한번 저는 둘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 상으로 차 걸었죠. 이게, 이게 이렇게 두면 어떤 수가 있냐면 이게 차가 이렇게 피하는 게 아니고 갖다 죽입니다. 이렇게 먹으라고. 먹으면은 이게 먹으면서 선 장군 나오거든요. 양차 다 떨어집니다. 양차 다 떨어져. 이거 먹으면서 아싸 대차 먹으면서 이 차까지 다 날라가죠. 죽으니까. 그럼 이거 죽었죠, 그죠? 또 감상하면 이거까지 먹을 수가 있겠네. 먹으면 되죠. 이거 걸어주고. 요런 거 한번 생각할 수가 있겠다 싶었는데 그거 딱 두셨네요. 그렇게. 또 내려가면서 달라고 하면 또 죽었네. 병들이 이제 결국 떨어져, 떨어져 있던 병들이 다 죽은 형태가 나오네요. 마가 이렇게 나와서 지키나? 또 형태가 좀 우형되니까 차가 또 이렇게 빠져서 마 달라고 하면은 차가 말을 뭐 지키고 막 이렇게 둬야 되는데 먹으면 되죠. 상이 뜨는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일단 아낄게요. 지금 당장 안 둬도 됩니다. 이 먹는 순간 또 선수입니다. 먹고 먹었을 때 이 장군에 이 차가 죽기 때문에 굳이 이걸 안 먹어도 되는데 이거 먹으면 차장에 차가 죽기 때문에 이거 먹는 수도 선수죠. 선수. 이제는 상이 좀 뜰 수가 있죠. 상이 뜨는 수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일단 먼저 뜰게요. 일단 먼저 떠서 포를 겨냥을 해주고 포를 넘게끔 하고 그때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뭐 살 하나 치면서 둬도 될 것 같고요. 자, 볼게요. 포 올려가지고 일단 응수 보고. 예? 뭐 이렇게 두나요? 야, 저걸 저렇게 두나? 야, 이거 장구 모르고 싶은데 이게 차에 있으면 막 걸리네. 일단은 차포장까지 한번 불러볼게요. 궁의 응수를 물어보고 둬야 되겠습니다. 일로 가면 일단 먹으면서 교환하고 또 장군에 차를 잡는 수가 선수니까 궁을 어디로 가는지 일단 물어보고, 그죠? 이렇게 먹으면은 다음에 또 일단 장군에 차가 죽는 수가 선수니까 응수를 해야 되거든요. 그죠? 이렇게 두고 다른 걸 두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포를 이렇게 달라고 하면은 포 올리니까 포가 넘어갈 거란 말이죠. 그때 살을 때릴게요. 포를 달라고 하고 이제 포가 이렇게 넘어가겠지. 이거 먹질 않겠죠. 죽으니까. 포를 아마 넘길 것 같습니다. 아, 마가 나오. 이야, 뭐 그냥 수비가 없네요. 그냥 빠꾸 없이 공격이네. 마가 지켜준다 이런 거네. 일단 상을 먼저 뺄게요. 어차피 이마는 못 움직입니다. 그죠? 포가 죽으니까. 뭐 조를 밀고 올라가든가 그런 거 생각해 볼게요. 치면 입고 죽으니까 그렇게 두진 않고 졸 밀어서 마 좁게. 상대방 형태가 굉장히 나쁩니다. 뭔가 방비를 하러, 그쵸. 차가 올라오든가 뭔가 뚜셔야 됩니다. 뚜셔야지. 당겨서 밀죠. 뭐 밀고 당기라 뭐 똑같다. 올라가자. 양 맞히겠다 뭐 그런 것도 좀 있네요. 어차피 근데 밀면은 마가 이탈을 해야 되고 뭐 당기든가 하면 마가 어디로 가야 되죠. 그죠? 일단 뭐 마달라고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 마부터 먼저 달라고 해보고 여길 때리면서 포를 걸 수가 있습니다. 차로 먹나? 원한 형태가 쳐버리고 포를 길 일단 장군 먼저 부를게요. 장군부터 불러주고 지금 포로 뭐 양 맞히는 게 좀 있거든요. 그거 좀 방비를 해줘야 될 것 같다. 마가 뜰게요. 차 걸면서 수비를 한번 합시다. 뭐 유리한 형태라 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고. 마가 여기 떠가지고 마포대 한다 이런 건가? 마포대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마포대 한다. 그냥 빨리 먹으라고 할게요. 빨리 먹어라. 뭐 점수도 이기고 있고 뭐 크게 뭐 형태가 나쁜 것도 아니고 별수 없어 보입니다. 근데 마 뜨면은 차포 양빵이네요. 아, 내 포를 걸었다? 어, 그러네. 교환이네. 아니, 먹죠. 교환합시다. 점수 동일하니까 뭐 교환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다 올려가지고 포를 잡으러 가게 띄울게요. 장군은 뭐 올라가면 되니까 차가 포 잡으러 가게.
말을 달라고 하면 어떻게 되지? 상대 말을 한번 달라고 해볼까요? 상이 떠가지고 포를 달라고 하면 포장을 부르나? 상이 이렇게 막으면서 막을고 포 걸고 두고 싶은데 이렇게 포가 잡아서 장구 부르는 수가 좀 있구나. 이러면 일단은 차를 먼저 한번 걸어볼게요. 차를. 예? 차를 걸었는데 포를 넘겨버리죠. 뭐 안 볼 수가 없죠. 졸 당겨놓고 포장 못 부르게 하려고 한 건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당기면서 포장을 먼저 못 부르게 상에서 차 걸렸으니까 응수를 하면은 그때 이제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포장이 안 되죠. 그런 거 이제 보려고 한 건데, 이러면 일단 뭐 장구로 이렇게 한번 부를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마가 선수 걸리니까 포가 빨리 귀환을 못 할 것 같습니다. 아, 누르려고 하니까 기, 기권 누르려고 하니까 두시네. 맞은 줄. 일단 몇 포까지 한번 해볼게요. 이준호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보스가 기만 나가보고. 마상 나왔으니까 상 따라 나가주고요. 뭐 수비를 해도 되겠습니다. 뭐 상이 따라 나오신다는 것 같은데 공 내리고 뭐 사받고 수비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걸려있으니까 뭐 합병해서 지켜주고, 상이 먼저 나가서 조를 먼저 한번 노려보고요. 여기 걸렸으니까 뭐 양득을 먼저 때리진 않겠죠. 그죠? 이거 응수를 먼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살을 받도록 할게요. 먹으면 되고, 먹으면 여기 같이 치니까요. 손실 아닌가요? 양득 먹고 이거 죽으니까 네, 손실인 것 같은데 여기부터 응수를 먼저 하셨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되어집니다. 상 한번 받을게요. 상 돌아오면 될 것 같고요. 사다 한번 올려주고 차가 나서 이제 공격하시겠다는 건데 중포로 또 가셨네요. 공격적으로 좀 진행을 하겠다 그런 느낌이고요. 그냥 뭐 이거 지키면 될 것 같습니다. 올려 먹으니까 뭐 지키도록 할게요. 그냥 지켜서 둘게요. 찾기를 열 수도 있겠고요.
뭐 빠지면서 차를 걸면서 말을 노리겠다, 뭐 그런 것 같은데요. 차가 지켜주고 있으니까 한번 방비해줄게. 약간 노림수 같은 거죠, 그죠? 치하고 먹고 뭐 포로 치고 이렇게 둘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포하고 차가 못 끼니까 그렇게는 아마 안 두실 것 같고요. 노린 게 아마 이런 식으로 빠져가지고 포로 차 걸면서 그런 걸 좀 생각하려고 하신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되어집니다. 뭐 이것도 이제 여기 치고 이제 먹으면 차가 죽으니까 뭐 그런 거 생각하신다는 것 같고요. 예, 포로 이렇게 뭐 막아도 될 것 같은데요. 막아 뭐 이런 자리 뜨려고 하시는 거니까 뭐 이렇게 뭐 막아볼까요? 한번 응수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우울가사부님 어서오세요. 한번 응수를 해줘야 될 것 같아서 때린 수도 있고, 마가 뛰어들어오면서 이 뭐 장군의 뭐 차를 잡거나 그런 것도 좀 있으니까요. 뭐 피하면 되니까 별 수는 없어 보이고, 왔다 갔다 하겠다는 건가? 달라고 하면 어차피 딴 데 가야 되는데 왔다 갔다 하겠다고? 이거 못 끼니까 이렇게 달라고 해야지. 다시 뭐 빠져주고, 이제 또 오면은 또 이리로 와야 되니까 또 여기 뭐 띄우고 이런 거 귀찮아질 수 있으니까요. 여기로 갔다 여기로 갔다 하면 반복상 걸리죠. 포는 이게 한 칸 넘다 두 칸 넘다 이런 반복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게 먹지도 못합니다. 먹으면 이게 상장에 차가 죽기 때문에 먹지도 못하거든요. 장군 나오기 때문에. 열어볼게요. 찾길. 뭐 별 수 없어 보여서. 일단은 뭐 포를 넘기고 이 포를 넘기든가 뭐 이 포를 넘기든가 두면 되겠죠. 지금은 이제 먹을 수가 있다는 거죠. 상장 막았다 뭐 그런 얘기고. 일단 뭐 한번 넘겨봅시다. 쉬하겠다는 건가? 음, 뛰어들어와서 장군수 뭐 그런 거 두시려고 하시는 것 같네요. 일단 한번 내려와 볼까요? 마장을 방비를 좀 하고 포를 이렇게 넘겨가지고 포로 말을 지켜줘야 될 것 같은데 일로 넘기게 되겠네요. 일로 넘기면 이렇게 끼우는 수가 있어서 이렇게 넘겨서 말을 일단 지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차가 여기 있는 게 좀 불편하니까요. 빠져가지고 조를 노려보죠. 어, 이거를 먹어버리시네. 먹으면 이거 먹겠다 이런 얘기신데요. 어, 안 먹기도 그렇잖아.
일단은 차로 지킬 수가 있고 먹으면 먹으면서 포가 걸리거든요. 포를 넘기면 말을 친다 이런 얘기인데 일단은 이거 살려볼게요. 이거 죽이고 연장을 한번 합시다.
초 남았습니다.
먹으면 먹는다. 그때 뭐 포를 넘겨도 되는데 먹을까요? 먹으면 이거 먹었을 때 포를 넘기면 마에서 차 걸리니까 이거 못 먹거든요. 일단 먹어보죠. 일단 여기는 주고요. 일단 말을 지키도록 할게요. 일단 뭐 이거 먹으면은 포를 이렇게 넘겨가지고 포로 포로 지켜주면 되니까. 음, 이거를 먹는 것도 둘 수 있죠. 먹으면은 이게 장군의 외통 보겠다 이런 얘기네요. 어, 일리가 있습니다. 먹으면 차장군의 외통이다. 일단 면포로 해야 되겠네. 일단 면포로 해주고, 어, 상 먹는 수도 좋네요. 잘 두신다. 이게 또 먹고 이 장군이 또 외통이거든요. 요거를 또 국을 돌려서 한번 응수합시다. 먹으면, 먹으면 또 이 장군의 외통이니까요. 이게 포를 달라고 한번 갈 수도 있는데 잠깐 볼게요. 일단 여기 한번 가볼게요. 상대 명포 장군이 선수니까 한번 노려보고, 치더라도 이제 선 장군이니까요. 자, 마가 걸려있고, 일단 공을 한번 노릴게. 수비 한번 해주고, 계속 이거 먹으면서 장군 외통이 좀 걸려있기 때문에 방비 한번 해주고, 음, 일단 마가 나오셨네요. 포 넘겨서 응수를 좀 할까요? 포분할도 좀 할 수 있게끔. 여기 먹겠다 이런 거니까 이제 마 갖다가 차를 먼저 걸게요. 먹지 뭐하죠. 그냥 지금은 상대 포를 겨냥을 한번 해볼게요. 마 갖다서 포를 한번 걸어보고요. 오잉. 이러면 차가 이렇게 달라고 가볼 수 있지 않나요? 넘어가면 포를 치니까 일단은 달라고 가보죠. 자, 포가 좀 죽은 것 같은데 뭐 먹죠. 뭐 안 먹을 수가 없네. 포 있으니까 이제 먹고 생각합시다. 상으로 이제 말을 걸면서 살을 노리는 뭐 그런 선택을 하셨는데요. 포장 부를 수 있는데 공이 돈다 이런 얘기 같은데 일단은 포장이 선수 같습니다. 그죠? 일단은 기포장을 먼저 불러놓고 넘기면 상으로 때리니까 마장을 부르겠습니다. 마장. 그리고 차포장을 부르는 수가 좋아 보이거든요. 그죠? 잠깐 볼게요. 마장을 봅시다. 마장. 마장을 때려놓고 그 다음에 차가 들어서 차포장을 부릅시다. 아, 이러면 이제 외통을 하고 있죠. 그죠? 살을 받으면 돌진, 졸로 받아도 돌진, 돌진, 돌진. 외통수 같네요. 잘 뒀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두면은 뭐 이런 장군도 불러볼 수가 있겠고요. 그죠? 차로 막아야 돼요. 차로. 갖다 댈 기분이 없으니까. 뭐 이런 것도 둘 수 있네요. 근데 이것도 그냥 비슷비슷한 게 이거 먹고 마먹는 거랑 좀 점수가 비슷해가지고요. 때리겠죠. 이런. 이런 형태가 좀 될 것 같은데. 뭐 이래도 이기긴 하지만 차 죽이고 뭐 마포 먹으면 한 이 점 정도 손실인데 외통이 없나 이런 걸 보는 거죠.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